안녕하세요. 류이채 프로입니다. 제가 1주차와 2주차 때는 어떻게 하면 백스윙을 좀 더 예쁘고 효율적으로 올릴 수 있는지, 또 체크 방법, 그리고 또 셋업 했을 때 내가 어떤 기준을 가지고 또 셋업을 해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을 알려드렸는데요. 자, 오늘 이 3주차에서는요. 이제 예쁘게 백스윙을 만들었으면 이제 임팩트 후에 이제 팔로우와 피니쉬를 연결하는 이 팔로우 동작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요, 이 팔로우 스루는요, 이 백스윙을 어떻게 내가 잘 만들었고 또 어떤 길로 갔느냐에 따른 결과값이 바로 팔로우 스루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첫 번째 유형은요, 제가 일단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잘못된 예를 보여주신 건가요?
네, 맞습니다. 자, 이 첫 번째 유형은요, 제가 백스윙을 시작을 할 때 손을 과하게 돌리면서 한번 쳐봤는데요.
음.
이게 어느 정도 볼을 쳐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시작과 동시에 내가 손이 많이 이렇게 틀어지면서 시작을 하게 되면 볼을 맞추기 위해서 나도 모르게 보상 동작으로 손을 많이 풀어서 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내가 프로들처럼 이렇게 쭉쭉 뻗으면서 올바른 길로 다니는 팔로스루가 아니라 손목을 많이 쓰게 됨으로써 굉장히 이상한 모양이 나오죠. 이쁘지 않죠, 지금.
네.
자, 이러면서 이제 사이드 스핀도 굉장히 많이 먹게 되고 방향성 또한 굉장히 문제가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이 팔로우 스루를 잘 만들기 위해서는 이 대칭인 takeaway를 할 때부터 내가 손목을 과하게 손등이 이렇게 틀어지지 않도록 최대한 그대로 시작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설명드린 부분을 한번 생각을 하면서 한번 쳐볼게요.
샷.
네, 그래서 내가 takeaway 할 때 손목이 좀 많이 틀어진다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팔로우 모양이 예쁘게 나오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takeaway를 한번 체크하면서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기준이 있으면 좋을 것 같거든요. 어느 정도 뒤로 안 가면 될까요?
보통은 우리가 takeaway 했을 때 측면에서 봤을 때 takeaway 딱 부분에서 내 손과 클럽이 딱 겹쳐지는 부분이 있죠. 이 부분에 왔을 때 클럽 헤드가 이렇게 뒤로 빠지게 되면 그만큼 손목이나 손등을 많이 돌렸기 때문에 뒤로 빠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체크를 할 때 takeaway까지 들었을 때 손과 헤드가 이렇게 겹쳐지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takeaway를 했는데 이렇게 뒤로 빠진다 하시는 경우에는 내가 손을 많이 돌리면서 올렸기 때문에 내 느낌에는 거의 안 돌린다고 하고 올라가야 요 모양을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 부분 좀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유형은요. 자, 제가 두 가지를 한번 쳐볼 건데요. 어떤 차이점인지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네.
네.
자, 한번 쳐볼게요.
알겠습니다.
내가 맞춰야지. <laughs> 저요.
자, 하나 더 칠게요. <laughs> 치고. 네. <laughs> 자, 두 번째.
의욕 굉장히 높으십니다. <laughs>
두 번째.
저요.
네, 뭐죠?
네.
둘의 차이가.
뭔가 이 팔로스루 하실 때 뭔가 좀 당겨친다는 느낌이 있었던 게
네.
첫 번째요.
전자였던 것
첫 번째 것.
네네.
같고, 네, 후자는 조금 더 내친다? 바깥으로?
멀어진다?
예, 멀어진다는 느낌이 좀 있었던 것 같은 게 맞나요?
그쵸. 우등생이시네요. 정말.
네, 보는 눈까지 아주 좋습니다.
아, 박수. <laughs> 네, 정답입니다. 자, 첫 번째로 제가 쳤을 때는, 자, 측면에서 봤을 때 우리가 셋업을 딱 하면은 이 손과 몸의 간격이라는 게 생기게 돼요. 근데 사람마다 이제 뭐 팔의 길이나 뭐 신장이 다 다르기 때문에 다를 수는 있는데, 기본적으로 한 2개 반에서 뭐 2개 정도, 내 주먹 2개 반에서 2개 정도 들어가는 간격을 유지를 하면서 임팩트 존을 지나가는 게 이상적인데요. 근데 첫 번째는 내가 임팩트 존을 지나갈 때 내 손이 이렇게 뭔가 가까워지게 되면서 이렇게 당겨치는 스윙을 제가 보여드렸고요. 자, 두 번째는 임팩트 존에서 내가 간격을 유지하지 못하고 멀어지면서 제가 피니시 동작을 한번 연결을 해봤어요. 자, 이렇게 됐을 경우에, 자, 말 그대로 어쨌든 내려오는 길 자체가, 이 패스 자체가 가까워지면 그에 따라서 볼의 출발이 왼쪽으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자, 두 번째는 당연히 반대로 멀어지기 때문에 내친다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볼의 출발이 오른쪽으로 갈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일관성 있고 예쁜 스윙을 만들기 위해서는 기준점을 가지고 그 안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게 중요한데, 일단 그거를 체크하실 때 항상 우리가 몸의 간격, 손과 몸의 간격이 임팩트 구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임팩트 구간에선 최대한 내 주먹의 두 개 크기 정도를 계속 유지하면서 지나가는 이 연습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이 느낌으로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샤.
샤.
아, 멋있으시다.
<laughs>
그럼 내가 이게 잘 지나갔는지 아니면 원래대로 이렇게 당겨졌는지 아니면 내쳤는지 확인할 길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체크할 수 있는 방법을 가져왔는데요.
네.
잠시만요.
근데 많은 분들이 좀 팔로스루를 쭉쭉 뻗기 위해서는 몸의 간격보다 이렇게 뻗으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것 같거든요.
그렇죠.
굉장히 많이 오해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제가 지금 스틱 2개를 준비했는데요. 만약에 스틱이 없으시면 그냥 클럽을 2개를 이렇게 기찻길처럼 만들어서 이렇게 놓고 연습을 하시는 방법입니다. 그냥 1차적으로는 내가 내 패스를 조금 체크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놓고 그냥 한번 쳐보는 거예요. 다른 거 의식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쳐보는 거예요. 쳐봤을 때 내가 예를 들어서 좀 당겨진다 하시는 분들은 100% 아래쪽에 있는 기찻길을 치면서 이렇게 스윙을 하실 거고요. 그 다음에 내가 뭔가 팔로우를 좀 쭉 뻗어야지, 공을 바로 보내야지 하시다 보면 좀 내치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경우에는 오히려 위쪽에 있는 기찻길을 맞추면서 위쪽에 있는 스틱을 맞추게 되겠죠. 그래서 당겨지고 멀어지는 분들은 이 기찻길 안에서 내 헤드가 다닌다는 느낌을 가지고 스윙을 해주시는 것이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여기 놓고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샤.
Good shot. 지금 그 스틱의 간격은 뭐 초보자나 아니면 상급자나 어떤 간격을 유지하는 게 좀 적당할까요?
보통은 맨 처음에는 체크를 한다고 생각하시고 한 헤드 2개 정도 들어갈 정도 넓이를 이렇게 놓고 해주시면 좋고, 내가 좀 잡히는 것 같다, 내가 좀 바로바로 다니고 좀 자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좁혀서 해주셔도 돼요.
헤드 두 개.
헤드가 예를 들어서 2개 정도면 한 2개 반 정도 되는 넓이로 약간 좁혀가지고 쳐보시면 이게 조금만 내가 당기거나 조금만 내쳐도 이게 맞을 수가 있거든요. 제가 한번
네, 어려워 보이는데요?
보는 눈으로 봐도 굉장히 불안해 보이네요.
<laughs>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제가 한번 쳐볼게요.
아. 샤.
와, 공이 정말 똑바로 가네요.
샤.
정말 똑바로 가죠.
아, 정말 이 스틱을 건드리시지 않고 어떻게 이렇게 치시는지.
네. 그렇죠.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시범을 보여봤는데요.
아, 대단합니다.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면 이 방향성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원하는 이 쭉쭉 뻗는 팔로스루를 만드는 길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세 번째 유형은요. 제가 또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이번엔 제가 맞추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맞추실 필요가 없어요.
네, 그러시죠.
그냥 보면은 아, 저 스윙 하실
아,
아, 정말요?
거예요.
네, 네.
네, 제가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아.
아. <laughs>
<laughs> 정말 많이 보셨죠?
아.
네.
네.
아.
제가 정말 과하게 저 나름대로 해본다고 했는데, 자, 어떤 유형이냐면요. 자, 나는 프로들처럼 이렇게 팔로우를 할 때 이렇게 쭉 뻗고 싶어. 좀 볼을 똑바로 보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좀 의욕만 앞서가지고 임팩트하고 나서 이렇게 양팔을 펴시는 경우 굉장히 많이 봤는데요. 이런 분들은 피니시 동작까지 연결하기가 어려울 뿐만이 아니라 이제 모양도 굉장히 예쁘지 않죠. 자, 이런 분들은 도대체 어떻게 교정을 해야 하냐면요. 자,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자, 백스윙을 어떻게 올라가느냐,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팔로우의 모양 결정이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네.
자, 우리가 백스윙을 할 때 잘 보시면요. 백스윙을 이렇게 들었을 때, 자, 오른팔이 우리 막 그 쟁반 받쳐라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
이렇게 쟁반을 잘 받쳤을 때 왼팔이 펴질 수 있는 포지션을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자, 우리가 백스윙을 할 때 왼팔이 쭉 펴져 있죠. 요 모양. 그러면 반대로 대칭적으로 봤을 때 팔로스루에서 내가 팔을 쭉 펴기 위해서는 양팔을 피는 게 아니라 왼쪽을 접어줘야지 오른팔을 필 수 있는 포지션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백스윙 때는 오른팔을 접고요. 팔로우 때는 왼팔을 접어줘야 반대쪽 팔을 펼 수 있는 공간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번 접고 접고 느낌으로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네. 그러니까 팔로스루에서 펴지는 팔은 오른팔만 펴지고 왼팔은 접혀줘야 되는데
어, 굿스윙.
그렇죠.
많은 분들이 둘 다 뻗으려고 하시니까 이쁜 팔로스루가 안 나오는 거네요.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팔로스루를 쭉 펴고 싶다 하시면 접어야 된다.
아, 오히려.
어디를? 왼팔을 접어야 된다. 자, 그 다음 여기서 또 주의하셔야 될 점이 하나가 있는데요. 그럼 팔을 접으라고 했으니까 접는데 이 팔을 접는 방향이 중요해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팔을 접을 건데, 자, 접었어요.
아.
네.
어때요?
그래서 당겨진 느낌이에요.
당겨지고 측면에서 봤을 때 우리가 흔히 많이 하는 실수 중 하나죠. 이렇게 치킨잉이 되면서 요 모양.
네.
네, 스윙이 많이 안 좋죠. 안 예쁘죠. 자, 이런 경우에는 팔꿈치를 내가 잘 접기는 접는데 접는 방향이 잘못됐을 경우에요. 자, 팔꿈치가 좀 전에는 내 몸 바깥으로 향해서 제가 피니쉬를 연결을 했었죠. 그게 아니고 내 팔꿈치가 항상 내 몸 안쪽을 향해서 이렇게 접어주셔야 돼요. 몸 안쪽을 향해서. 바깥이 아니고 안쪽을 향해서 나를 보게. 자, 제가 한번 쳐볼게요.
우선 일단 왼쪽 팔이 잘 접히는 과정을 설명을 해주셨는데 스윙이 굉장히 매끄러워지네요. 훨씬 더 스윙이
네.
그렇죠.
이뻐지고.
뭔가 일체감이 있는 스윙이 되고 오히려 양팔을 이렇게 뻗게 되면 좀 스윙이 끊기고 그리고 또 내가 헤드가 가는 길을 내가 딱 억제함으로써 뭔가 스피드도 좀 감속되는 그런 느낌을 받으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왼팔을 접음으로써 예쁜 팔로우도 만들고 또 스윙 스피드도 오히려 올라가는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가 이 드릴을 하나 알려드릴 건데요. 이렇게 공만 치는 것보다 이런 드릴을 활용하면 훨씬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이렇게 교정이 가능하거든요. 자, 셋업을 이렇게 해줍니다. 해준 상태에서 자, 1번 백스윙을 오른팔 가고 팔로우까지 가요. 자, 이 상태에서 왼쪽 어깨를 잡습니다. 그 다음에 피니쉬까지 연결을 해줄 거예요. 자, 이 동작이 어떤 부분에 도움이 되냐면요. 자, 우리가 예쁜 스윙, 자, 임팩트하고 나서까지 몸의 포지션이 유지가 돼야지, 이렇게 들리거나 뒤집어지지 않게 유지가 돼야지 예쁜 스윙이라고 할 수 있죠.
네.
그 다음에 왼쪽 어깨를 잡고 피니쉬까지 연결을 해주면 내 왼팔이 밖으로 접히는 게 아니고 자동적으로 외회전이 되면서 안쪽으로 이렇게 돌아가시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어. 네, 이거 좋네요.
그래서 그렇죠.
자연스럽게 안을 보게 되네요.
굉장히 편하죠.
네.
그러면서 양쪽 팔꿈치가 느낌에 좀 조여지는 듯한 느낌이 나실 거예요. 바깥으로 잘못 접었을 때는 이렇게 벌어지는 느낌이 나실 거거든요. 피니시 할 때. 근데 그게 아니고 안쪽으로 돌면 이렇게 조여지는 느낌. 요 느낌을 좀 가지고 드릴을 좀 해보시면 아, 요런 느낌으로 왼팔이 좋아지면서 회전하는 게 이 느낌이구나 하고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정말 이 연습 지금 서서 같이 해보는데 이거 하나로도 지금 말씀하신 팔로스루만 해결되는 게 아니라 제가 봤을 때 저희끼리 이제 말하는 거 있잖아요.
네. 그쵸.
흔히 치고 돌아라.
네.
맞아요.
이거 막아두고 치고
네. 치고
아.
돌 수 있는 것과 또 이렇게 막으면서 말씀하신 치킨윙 그리고 백스윙도 더 넓게 가져갈 수 있는 것까지 가져가니까 이 연습은 진짜 저 집에 가서 꼭
돈다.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니, 표정이 지금 진심이에요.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저기 나가서 네.
너무 모범생이에요, 오늘.
정말. <laughs> 와, 이렇게 연습하면 저희 다 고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와.
그래서 요 드릴을 가지고 연습을 해보시고 또 제가 설명드린 부분들을 하나 둘씩 이렇게 체크하시면서 연습을 해보시면 이 팔로스루, 프로들처럼 좀 쭉쭉 뻗는 팔로스루 하실 수 있을 거니까요. 연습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